안녕하십니까. 스포츠 팬 여러분의 가슴을 뜨겁게 만드는 남자 김준석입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은 승패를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경기장에서 나온 하나의 실수, 단순한 전술 실패를 분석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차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저 김준석은 스포츠의 신성한 정신이 어떻게 더럽혀질 수 있는지 그 추악한 민낯을 여러분과 함께 파헤쳐보고자 합니다. 제가 감히 이름 붙인 이른바 추악한 귀화 게이트. 한 국가를 대표하는 신성한 유니폼이 그라운드 위에서 흘리는 땀의 가치가 어떻게 하나의 상품으로 전락할 수 있었는지, 더 나아가 어떻게 그저 몇몇 에이전트들의 주머니를 채우는 돈벌이 수단이 되어버렸는지 그 충격적인 실체를 고발하겠습니다. 이것은 더 이상 스포츠 분석이 아닙니다. 이것은 한 국가대표팀의 명예를, 그리고 그들을 응원했던 수많은 팬들의 순수한 마음을 배신한 자들에 대한 통렬한 고발장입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그 검은 거래의 중심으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자, 이 추악한 귀화 게이트의 중심에 서 있는 인물은 과연 누구일까요? 바로 브라질에서 온 귀화 선수 세르지뉴입니다. 그의 계약서에 적힌 숫자들을 보면 여러분은 입을 다물지 못할 겁니다. 먼저 그의 몸값, 소속팀인 베이징 궈안에서 받는 연봉이 무려 백오십만 유로, 우리 돈으로 약 이십사억 원입니다. 이십사억! 일개 축구선수에게 그것도 대표팀의 미래를 책임져 달라며 안겨준 실로 어마어마한 액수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는 이 천문학적인 대우와 국가의 부름에 과연 어떻게 보답했을까요? 중국 대표팀 유니폼을 입고 뛴 육 경기, 그의 기록은 영 골, 그리고 영 도움. 네, 여러분 잘못 들으신 게 아닙니다. 육 번의 A매치에 나와 단 하나의 공격 포인트도 올리지 못했습니다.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완벽한 동그란 제로의 기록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컨디션이 좋지 않은 선수의 단순한 부진이 아닙니다. 이것은 경기장 위에서 스스로의 존재 가치를 지워버린 투명인간 선언이자 이십사억 원이라는 거액의 돈이 그라운드 위에서 그대로 증발해버린 그야말로 공허한 질주였습니다. 하지만 대체 왜 이런 선수가 어떻게 초고속으로 귀화 절차를 통과하고 국가대표팀 유니폼까지 입을 수 있었을까요? 그 해답은 그의 충격적인 경기력보다 더 충격적입니다. 바로 이 추악한 검은 삼각 커넥션 속에 그 답이 있습니다. 자, 이 관계도를 보시죠. 한쪽에는 당시 중국 대표팀을 이끌던 브란코 이반코비치 감독이 있습니다. 다른 한쪽에는 바로 문제의 선수 세르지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사람을 하나의 끈으로 묶어주는 존재, 바로 같은 에이전트입니다. 네, 여러분 지금 잘못 들으신 게 아닙니다. 감독과 선수가 같은 에이전트의 고객이었던 겁니다. 이것이 과연 우연의 일치일까요? 저는 절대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중국 현지 언론이 폭로한 한마디가 이 모든 의혹의 그림을 완성시킵니다. 바로 이 한 문장이 이 사건의 심장을 꿰뚫는 비수와도 같았습니다. 세르지뉴의 귀화는 국가대표팀을 위한 것이 아니었다. 아, 이 한마디가 모든 것을 말해주지 않습니까? 국가의 명운을 건 중대사가 국가대표팀의 전력 강화라는 대의 명분이 결국 한낱 개인들의 사적인 이익을 위해 이용당했다는 끔찍한 고백입니다. 자, 그럼 이 거래의 진정한 수혜자는 누구였을까요? 막대한 이적료와 연봉 계약을 성사시키며 거액의 수수료를 챙겼을 에이전트, 그리고 귀한 외국인 쿼터를 쓰지 않고도 명목상 자국 선수가 된 세르지뉴를 손에 넣게 된 소속팀 베이징 궈안. 그렇다면 피해자는 이 모든 탐욕의 희생양이 된 것은 누구입니까? 바로 중국 대표팀의 명예, 그리고 국가대표팀을 자신의 목숨처럼 응원했던 십사억 팬들의 순수한 마음이었습니다. 그들은 철저하게 기만당하고 배신당한 것입니다. 이것은 스포츠가 아니라 한편의 거대한 사기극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모든 상황을 가장 비참하게 만드는 가장 뼈아픈 사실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중국이 이처럼 스스로를 웃음거리로 만들고 있는 바로 이 순간에 아시아의 다른 국가들, 특히 동남아시아가 바로 이 귀화 정책을 통해 무섭게, 정말 무섭게 치고 나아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보십시오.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심지어 베트남까지 그들은 명확한 계획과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돈으로 선수의 국적을 사는 것이 아니라 자국의 뿌리를 둔 대표팀을 위해 진정으로 헌신하고자 하는 선수들을 찾아내고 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미래를 위한 진짜 힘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은 어떻습니까? 이 귀화 유행을 가장 먼저 시작했고 세계에서 가장 많은 돈을 쏟아부었지만 결국 그들 손에 남은 것이 무엇입니까? 남은 것은 끝없는 혼란과 동기부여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불량품 같은 선수들, 그리고 스스로가 만든 이 불투명한 시스템의 희생양이 되어버린 처참한 현실뿐입니다. 이 얼마나 통렬한 아이러니입니까, 여러분? 중국은 귀화 열풍의 피해자가 아닙니다. 그들은 바로 자기 자신들이 눈 감아주고 키워온 이 추악한 이익의 네트워크, 그 검은 커넥션의 가장 큰 피해자일 뿐입니다. 자, 여러분. 이 모든 소동의 끝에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이건 단순히 세르지뉴 한 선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아, 그는 그저 수면 위로 드러난 거대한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문제의 뿌리는 훨씬 더 깊고 어두운 곳에 있습니다. 바로 국가대표팀이라는 신성한 조직의 모든 축구적 결정이 철저하게 돈의 논리에 의해 지배당했다는 사실입니다. 선수를 선발하는 기준이 더 이상 실력과 헌신이 아니라 그래서 너는 누구 쪽 사람이냐가 되어버린 썩어빠진 현실. 이것이 바로 중국 축구의 가장 깊은 병폐입니다. 저는 묻고 싶습니다. 어떻게 이토록 노골적인 사익 추구형 귀화가 중국 축구협회의 승인을, 그것도 초고속으로 통과할 수 있었을까요? 상식적으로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바로 이 부패의 썩은 내가 시스템의 가장 밑바닥뿐만 아니라 가장 높은 곳, 바로 그 지도부의 코앞까지 진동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결국 이 모든 과정 속에서 팬들의 순수한 믿음은 너무나도 뻔뻔하고 노골적인 방식으로 철저하게 배신당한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그라운드 위에서의 패배보다 더 뼈아픈 진짜 실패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제가 오늘 가장 강력하게 외치고 싶은 핵심이 있습니다. 여러분, 육 회 연속 월드컵 본선 진출 실패. 물론 뼈아픕니다. 정말 쓰라린 결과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다시 땀 흘려 도전하고 만회할 수 있는 패배입니다. 그러나 이 추악한 귀화 게이트는 이거 차원이 다른 상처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성적의 흠집을 내는 것이 아니라 대표팀의 영혼 자체를 더럽히는 행위입니다. 국민의 믿음이 무너졌을 때, 국가의 자존심인 그 유니폼이 돈으로 거래되는 상품으로 전락했을 때, 그것이야말로 그 어떤 패배보다도 고통스럽고 다시는 치유하기 어려운 진짜 실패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결론은 이겁니다. 이반코비치 감독 한 명을 경질하고 새로운 명장을 데려온다고 해서 이 문제가 해결될 리가 없습니다. 그것은 이미 뿌리부터 썩어 문드러진 나무에 나뭇잎 하나를 갈아 끼우는 것에 불과합니다. 지금 중국 축구에 필요한 것은 일시적인 진통제가 아닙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대수술입니다. 그들 자신을 안에서부터 파괴하고 있는 이 부패와 이권 카르텔이라는 악성 종양을 뿌리부터 완전히 도려내는 철저하고 완전한 개혁이라는 대수술 말입니다. 오직 그때만이 그들 국기의 붉은색이 그라운드 위에서 본래의 신성함과 자부심을 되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길고 고통스러운 여정이 되겠지만 이제 그들에게 다른 길은 없습니다. 여러분은 이 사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것이 실망의 끝일까요? 아니면 거대한 빙산의 일각일 뿐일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우리 진짜 팬들의 목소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 분석에 공감하신다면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계속될 저 김준석의 날카로운 고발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시 뵙겠습니다.